안녕하세요, 타키온입니다. 오랜만에 트릭컬 콜라보 카페가 열렸습니다. 장소는 홍대 골든크레마. 메뉴 특전도 있고요. SNS 공유 이벤트도 하더라고요. 교주님들을 위한 티셔츠와 멜룬다고까지. 굿즈도 한가득이었는데요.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한 굿즈들이 많았습니다. 버터도 한가득. 고퀄 팬아트들도 가득했고요. 구성은 전에 열린 콜라보 카페와 비슷한데요. 벨라 컵홀더고요. 영춘이 미니펜, 에르핀 코스터랑 벨라 코스터까지. 멜룬다고는 빵에 꽂아주는 건데 따로 주셨네요. 렌티큘러 에르핀 카드도 있는데 재밌죠?
커피도 무난하고 빵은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냉정교주라서 아야 한 장 그렸습니다. 냉정 엘다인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쿠쿠스페이스. 들어오면 트릭컬 굿즈 존이 있는데요. 랜덤 아크릴 피규어도 있고 옷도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사이즈는 2X라지 단일 사이즈라네요. 이거 사고 싶었는데 입고 다닐 용기가 나지 않더라고요. 요새는 아크릴도 렌티큘러가 돼서 신기했습니다. 책갈피도 마음에 드네요.
가성비 좋은 0.5주년 광고. 물론 1.5주년 광고도 나옵니다. 그리고 팝업 스토어에서 제가 뭘 샀느냐. 일단 3개 샀고요. 랜덤 아크릴 스탠드 샀습니다. 2개까지 살 수 있고 아예 세트로 살 수도 있는데 저는 하나만 샀고요. 이 6개 중에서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랜덤으로 여기 영춘이 나오는 것 같은데 30% 확률이라고 써있네요. 나오면 좋겠는데 제가 냉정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드나 아이시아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다른 것들도 다 예쁜데 아무래도 냉정이니까 냉정 나오면 좋지 않나 그런 생각하고 있고, 책갈피를 샀거든요. 에르핀 책갈피 되게 예뻐서 고민 많이 하다가 샀는데 에르핀 책갈피 샀고 금속 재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책갈피를 하나 더 샀습니다. 아이시아 책갈피. 이게 두 개 중에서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사는 거 두 개 다 사보자. 왜냐면 다른 게 제가 좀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사면은 5만원 넘길 수 있더라고요. 3만원 이상이면은 랜덤 카드로 이제 두 장을 주시는데 3개 중에 2개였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살펴보면은 58 그리고 벨라 신캐죠. 이렇게 받았습니다. 5만원 이상이면은 캠 배지를 하나 주시는데 저는 이거를 집에 와서 보고 이런 게 있다고? 했단 말이에요. 하나, 둘, 셋. 대표님, 여기서 <laughs> 어떤 의미에선 레어하죠. 재롱잔치에서 연주하시던 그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랜덤 아크릴 개봉해봐야겠죠? 랜덤 아크릴 개봉해보겠습니다. 위에 트릭컬 붙어있고 개봉해볼게요. 과연 뭐가 나올... 아, 뒷면이네. 아! 에르핀인데? 에르핀? 에르핀? <laughs> 에르핀 나왔네요. 그리고 랜덤 없어? 오! 영춘이. 와, 영춘이가 나오네.
영춘이가 이제 30% 확률로 들어있는데 <laughs> 딱 나왔네요. 귀엽다. 에르핀이 제 전타임 분도 에르핀을 2개 뽑으셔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대기하던 동안에도 에르핀 뽑으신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이거 확률이 조금 이상하지 않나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그냥 제 착각일 수도 있습니다. 에르핀, 아니 에르핀 좋은데 그러니까 확률이 좀 이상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조금 <laughs> 들어가지고 조립해볼게요. 구성물은 아주 되게 좋아요. 옛날 아크릴 피규어 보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가격은 기억 안 나는데 이제 바닥 파츠랑 앞에 에르핀 파츠, 배경 파츠 해가지고 이렇게 3개였었는데 지금 보면은 파츠가 되게 많거든요. 바닥은 이제 되게 짧아지고 배경 깔끔히 있고 꽃이라던가 있으면서 에르핀, 그리고 미니 에르핀까지. 구성은 되게 깔끔하게 좋은데 얘도 비닐 벗겨야 하는 건 맞는데 뒷면은 따로 벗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배경도 마찬가지고요. 앞뒷면이 확실히 구분이 되는 거죠. 분리까지 해줬고요. 조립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조립인 것 같고 에르핀 중앙에 있고 그 전에 화단 이렇거든요. 좀 빡빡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꽂아주면서 완성했습니다. 짜임새가 되게 괜찮은데요. 영춘이도 조립해주겠습니다. 이제 책갈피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케이크 하나 걸려있고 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뒷면은 이런 느낌인데 책갈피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살짝 기포 올라와 있는데 목에 튀네요. 그리고 아이시아 책갈피.
아이시아 책갈피입니다. 여기 냉장고에 아야 살짝 보이는 것도 귀엽고, 역시 재질은 똑같고 그렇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에르핀 대축제가 돼버렸는데 그 와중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이건 것 같습니다. 대표님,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길 바라면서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